하늘 아래 작은 새 한 마리가 살았어요. 그 새는 날개를 펴면 누구보다 높이 날 수 있었지만 늘 구름 아래까지만 날고 돌아왔어요.
구름 위 세상은 어떤 곳일까? 거기엔 더 큰 빛, 더 넓은 세상이 있을까?
새는 매일 같은 질문을 하며 하늘을 올려다보았어요. 하늘은 늘 아름다웠지만 그 위로 올라가려 하면 바람이 무섭게 불었어요. 구름은 멀리서 부드러워 보이지만 가까이 가면 번개가 치고 비가 내렸죠. 그래서 새는 늘 망설였어요.
저 구름을 넘어가며 내가 사라져버릴지도 몰라.
하지만 마음속엔 늘 조용히 울리는 목소리가 있었어요.
진짜 자유는 두려움을 넘어선 곳에 있어.
어느 날 새는 결심했어요. 무섭더라도 눈부시더라도 한 번은 구름을 지나보겠다고요. 바람이 거세게 불고 날개는 흔들렸지만 새는 멈추지 않았어요. 마침내 구름 가까이에 닿았을 때 새는 하얀 안개 속으로 몸을 던졌어요. 그 순간 세상이 잠시 멈춘 것 같았어요. 눈도 바람도 빛도 사라지고 오직 고요함만 남았죠. 새는 숨을 고르며 속삭였어요.
그래, 자유는 이렇게 투명한 거구나.
잠시 후 구름이 걷히자 새는 하늘 위에 또 다른 세상을 보았어요. 아래는 비가 내리고 있었지만 위에는 햇살이 가득했어요. 그제야 알았죠. 자유는 구름 너머 어딘가가 아니라 두려움을 넘은 내 안의 하늘에 있다는 걸. 그날 이후 새는 다시 구름 아래로 내려왔어요. 그리고 매일 구름을 바라보며 속삭였어요.
이제 나는 하늘을 두려워하지 않아.
기술로 감정을 전달하는 이야기꾼 NewsongStep. 구독, 좋아요로 함께해요.